서인아 씨는 보면은 빠른 노래를 선호하시더라. 느린 곡도 참 잘할 것 같는데 왜 빠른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시는 이유?
빠른 노래, 느린 노래 왔다 갔다 해요.
<laughs> 아니 본인 노래가 나온 저 앨범 중에 느린 곡이 있습니까? 혹시?
느린 곡 있어요.
아, 있어요?
제가 고마워요라는 노래 있는데, 아마 여기 있을 건데.
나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부르지를 않으니까.
부를까요? 고마워요?
한번 들어보죠, 뭐 나중에.
한번 듣고 싶다.
그럴까요?
아, 느린 곡이 있었구나.
고마워요 있어요.
예.
제가 이번에 울려라 빵빠레 하면서 고마워요라는 노래를 같이 했는데, 고마워요.
예. 아, 요즘은 같이 이제 잘했어요.
아, 있을 거예요.
슬우 씨는 느린 곡을 좋아하세요? 개인적으로 느린 곡을 좋아하세요? 빠른 곡?
저도 빠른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요즘에
보기보다는, 예.
보낼 수 없는 사랑을 제가 한번 연습할 시간이 없어서 못 해갖고 오늘 불러보려다가 아, 괜히 또 실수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그래서 안 적었어요.
예. 아니요, 괜찮아. 아니,
<laughs> 아, 그래요?
실수하면 내가 뺄게.
<laughs> 진짜로?
예.
근데 원래 실수해야 진짜 라이브 같고 좋죠
아니, 실수하면 빼면 돼.
아, 그래요?
뭐.
그래, 라이브. 아니, 잘 부르, 아니, 유튜브 방송 어떻게 잘 부를 수가 있나,
예. 네, 맞아요.
아니,
남의 곡을.
저도 이제 10년 되니까 뭐 실수하면
어.
예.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실수하면 클립에서 내가
예. 할 수도 있지. 우리도 사람인데.
어.
뺍니다.
<laughs>
오늘 보낼 수 없는 사람 들어볼게요.
아, 그래서 그럴까요?
내가 이래서 안 되나 봐.
예전에 방송국에서 이렇게 하다가 좀 삑사리 나고 막 이러면 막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담당 PD 찾아가가지고 아, 좀 이거 좀 빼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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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맞아. 예. 예.
<laughs>
그런데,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해도 알아서 편집해 주시더라고요.
지금은 상관없어, 지금은.
알아서 편집하는데, 뺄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왜냐면 통째로 다 날릴 수는 없잖아.
네.
아니, 그런 클립으로 내가 안 올리면 돼.
그렇지, 클리나 뭐.
<laughs>
예. 왜냐, 통으로 돼 있는 거를 보지도 않아.
아, 그래요?
잘 안 본다. 끝까지 어떻게
자, 일단
아, 그러면 이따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시간 다 끝까지 보는 사람이 있겠어.
네네.
조금만 보다가 하지.
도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네.
그럼 일단 고마워요부터 한 곡 가고.
먼저 고마워요 듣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예.
고마워요.
그 다음에 보낼 수 없는 사랑.
예, 고마워요.
네.
야, 고마워요. 네, 듣고 싶.
오랜만에 불러보네. 어느 순간 당신의 쓸쓸한 그 뒷모습 보며 가슴 아픈 눈물을 애써 외면하지만 그 많은 세월 동안 모진 고생에 세월의 주름만이 그 시간을 대신하리.
알아, 그 시절 곱디고 왔던 주름 없는 청춘이었고, 알아, 지금은 야속한 기억만 당신께 짐이 됐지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그 흔한 말 한 번, 단 한 번 못하고 사랑해요. 아픔도 이제는 없을 테니까. 알아, 그 시절 곱디고 왔던 주름 없는 청춘이었고, 알아, 지금은 야속한 기억만 당신께 짐이 됐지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그 흔한 말 한 번, 단 한 번 못하고 사랑해요. 아픔도 이제는 없을 테니까.
이것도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 노래도 사실 그
어, 가사가?
아니, 이 노래 좋네.
작곡가 오빠가 어머니의 뒷모습을 보고 또
어, 하고,
아, 그러셨구나.
작곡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머니를 위한 노래네.
예, 그래서 제가 이 노래 녹음할 때도 사실 진짜 운 거예요.
고마워요라는 게. 예.
네.
어,
근데 오빠가 아, 아니야, 이나 그대로 불러. 담담하게 불러. <laughs> 이래가지고 약간 들어보면 코맹맹이 소리 살짝 나요.
아, 아, 고맹이 소리가.